오늘 느헤미야 술관원장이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왕의 술관원장으로 있었던 그가 조국의 정말 큰 어려움, 바로 성전이 불타서 없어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자신의 유다의 예루살렘으로 오게 됩니다. 술관원장이죠. 여러분, 우리가 술관원장 하니까 대부분 드라마에서 봤던 그 사극, 옆에서 진짜 수발이나 하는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정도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이 술관원장으로 있었던 이 느헤미야는 늘 언제나 왕 옆에서 먹고 마시는 것, 때로는 정말 제2인자로서 그 왕의 고민들을 함께 듣고 왕의 생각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옆에서 함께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높은 위치에 있었던 바로 그 사람이 느헤미야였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급하게 왕에게 부탁을 하게 되죠. 왕이여, 제가 이제 저희 고국으로 내려가서 좀 무너져 있는 이 성전을 재건해야겠습니다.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그래, 너가 그동안 내 옆에서 그렇게 애쓰고 수고했는데 내가 그거 하나, 그 약속을, 그 부탁을 못 들어주겠느냐. 내려가서 너희의 그 유다에 무너져 있는 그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한번 재건해라. 그렇게 명령을 내리고 느헤미야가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갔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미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는, 생각에는 할 수 없어, 포기해야 돼, 그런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하나 다 모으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그 마음들을 모으고 이제 재료들도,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기구들도 하나하나 준비하게 됩니다. 목수는 목수에게 일을 맡기고 그 위에 기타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면서 하나하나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데, 이 내부의 것들, 이 마음을 모으기에도 너무나 힘이 들었는데 이제는 외부에서 이 느헤미야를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비방과 조롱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의 본문을 읽지는 않았지만 2절과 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게 돼요. 느헤미야야, 이 무너진 이 흙을 갖고 너가 다시 한번 성전 건축을 한다고? 할 수 있겠니? 너 그 성전 건축을 한다 한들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면 분명히 그 성벽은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어. 그렇게 조롱하게 돼요. 근데 그 조롱을 누가 하게 되냐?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사람이 하게 됩니다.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 느헤미야보다 앞서서 이미 총독의 자리에서 총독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잘 되는 모습을 보면 배가 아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산발랏과 도비야.
그런 상황 속에 있는 느헤미야가 제일 먼저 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4절 말씀에 보니 우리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찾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축복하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에도 정말 반드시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사방의 적들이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을 우겨싸여서 다시 한번 정말 사면초가의 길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때 사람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 앞에 내 마음을 하소연하는 인생의 삶이 아니라, 먼저 우리 하나님이여 느헤미야처럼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을 찾는, 그래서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응답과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느헤미야의 본문의 말씀을 제가 4장부터 쭉 이렇게 읽으면서 너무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늘 언제나 사람을 먼저 찾고, 저도 한 요맘때쯤 되면 제가 늘 언제나 참 존경하는 또 같은 동료 목사에게 제가 연락을 합니다. 김 목사 잘 지내? 시골에서 개척을 하고 있거든요. 참 힘든데 몇십 년을 그렇게 한결같이 내가 지켜야지, 내가 이 자리 지켜야지, 늘 그런 마음으로 목회하는 목사님이세요. 이맘때쯤 제가 되면 제가 먼저 연락을 해요. 김 목사님, 성도님들은 좀 늘어났어요? 안 늘어났어. 그래도 내가 지켜야지, 지켜야지. 그러면서 늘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박 목사, 우리가 사람 앞에 치사하게 우리의 마음 얘기하지 말자. 구차하게 정말 때로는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은 마음, 인간적인 마음 다 있을 수 있지만 우리 먼저 그것을 갖고 하나님 앞 먼저 기도하자. 그럼 하나님 들어주실 거야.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잖아. 하나님은 신실하시잖아. 하나님은 긍휼이시잖아. 그리고 그 하나님 바라보고 끝까지 우리 올 한 해도 내년도 함께 준비하고 함께 나아가자. 늘 서로 이렇게 권면하고 그렇게 인사하는 그런 목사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축복하기 원합니다. 올 한 해가 마무리되어지고 있습니다. 새해를 바라봐야 합니다. 분명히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 좋은 일 가운데서도 좋은 일 가운데서도 늘 언제나 주님을 찾는 가운데에 주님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막혀있는 것이 있다면 허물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사방의 모든 것이 다 우겨싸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우겨싸임을 당하도록 그냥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피할 길과 살 길을 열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먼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시지요? 이 형편을 아시지요? 그런데 이 산발랏과 느비아의 이 공격들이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이 4장부터 쭉 성전 재건축의 이 이야기를 볼 때 보면 대략 10번 정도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일촉즉발의 안타까운 사연들이 늘 말씀 속에 고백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움 속에, 이 위기 속에 느헤미야가 세 가지의 방법을 갖고 이 위기를 극복해 가기 시작합니다. 함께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16절부터 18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날파 부는 자는 내 곁에 섰느니라. 아멘. 제일 먼저 무엇을 하냐? 백성들에게 무기를 줍니다. 칼을 주지요. 엄연히 지금 유다 백성들은 군인이 아닙니다. 전쟁을 한 번도 앞서서 싸워서 무언가 무기를 들고 적에 대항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그런 일반적인 평민이었습니다. 지금 그 평민에게 무엇을 줍니까? 칼을 줍니다. 맞서 싸워봐라. 여러분, 전쟁터에 무기를 갖고 나가지 않는 군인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즘은 군인의 수가 많은 것보다 어떤 무기를 갖고 나왔냐가 더 중요합니다. 신식의 무기, 더 뭔가 강력한 무기, 그것을 들고 나아가는 그 고도의 기술들을 요즘들은 전쟁터에서 많이 활용하게 되지요. 지금 그 전법을 활용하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아무 무기도 없이 오직 그냥 그 성전을 건축하는 기구들만, 손에 도구들만 들고 일을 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한 손에는 도구를, 한 손에는 무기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 가운데에 두려움이 있느냐? 너도 싸울 수 있단다. 두려워하지 말고 이것을 잡고 끊임없이 일을 해가면서 이 무기가 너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하나의 자신감들을 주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이 전법을 쓰기 시작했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에베소서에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말씀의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진리로 허리에 띠고 하나님과 함께 그 진리의 말씀 가운데 서 나아가며 너가 그것을 갖고 무기로 싸울 때에 믿음의 방패 때문에 너에게 오는 세상의 모든 적들이 막아질 것이다.
진리에 너가 함께 하고 있는 그 말씀의 투구로 인하여서 진리를 통하여서 너의 인생과 너의 삶 가운데 오는 수많은 두려움들이 진리를 통하여서 온전케 되어 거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인생과 우리 삶 가운데 무기는 무엇입니까? 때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 무기들을 자꾸 쓰려고 해요. 내가 누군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 지위가 얼마나 높은데? 내가 아는 인맥이 얼마나 넓은데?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학벌이 이런 학벌인데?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자꾸 그것을 무기로 삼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전신갑주를 입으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신갑주를 입고 그것을 통하여 너희 인생과 너 삶 가운데 무기를 삼을 때에 진정한 승리와 내가 너의 삶 가운데서 먼저 앞서서 싸우고 일하는 것을 너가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무기를 내려놓으십시오. 내려놓을 수 없다면 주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의 무기가 기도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의 무기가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의 무기가 돈이 아니라 하나님 이름, 하나님의 경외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내 삶과 내 마음 가운데 무기가 되게 해주세요. 그런 간절함으로 주 앞에 기도하는 그런 백성에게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의 무기를 하나님의 그 영광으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무기를 잡고 승리하고 싸울 수 있도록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로 하나님 다시 한번 느헤미야가 이 위기를 극복해 가는데요. 어떻게 극복해 가냐? 19절과 우리 함께 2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19절, 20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어떻게 하냐? 하나님께서 싸우실 것이다. 그런데 백성들아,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단다. 혹여나 저 적들이 우리의 이 넓은 지경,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는데 얼마나 성전이 크고 이 땅이 얼마나 넓겠어요. 다 흩어져서 서로가 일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나 저 멀리서라도 적이 쳐들어와서 우리 아군에게 싸움을 건다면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싸우겠다. 그러니 잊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하게 돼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세 번째인데요. 너희들은 일을 끝내자마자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 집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여기서 숙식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먹고 자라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이 성전을 짓는 동안 이 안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흩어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강한 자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강한 사람보다 더 강해지는 거예요. 아니면 두 번째는 합치는 거예요. 뭐를요? 힘을 합치는 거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신앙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으로 극복해 갈 수 없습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공동체가 함께 움직이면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 나는 부족합니다. 제가 어느 날 개척했을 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었어요. 하나님, 새벽 성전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두렵네요. 이 개척을 끝내야 할지 아니면 끝내지 않고 계속 이어가야 할지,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할지 두렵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이 개척을 그만두게 된다면 무엇보다도 정말 저를 바라보면서 실망하는 성도들도 있을 것이고 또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렇게 제가 새벽에 기도하던 중에 그렇게 1년, 2년, 한 3년, 거의 4년 가까이를 개척했었을 때, 한 3년 좀 지나고 났을 때 말씀을 쭉 읽다가 하나님께 저에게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박 목사야, 무엇이 그렇게 두렵니? 너는 하나가 아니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성도가 있고 너를 위해서 애써 지금도 헌신하고 있는 성도가 있으며 더 나아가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는데 너는 혼자가 아닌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혼자일 때는 두렵습니다. 하지만 둘일 때는 할 수 있습니다. 셋이면 더 강해질 수 있고요. 우리가 함께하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긴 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그냥 단순히 공동체 우리의 메시지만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메시지가 담겨져 있냐? 배려와 사랑인 거예요. 배려와 사랑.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배려와 사랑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직접 오셨어요. 그래, 인간의 언어로, 인간의 눈높이에 맞춰서 늘 끊임없이 배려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관심과 사랑을 베푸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구원의 방주 가운데, 구원의 백성의 이름 가운데 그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배려입니다. 내 이웃이, 내 옆에 있는 지체가 혹시나 아파하고 있습니까? 나는 양지에 있는데 내 옆에 있는 성도는 음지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찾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해서 지금도 가슴 아파하고 있는 성도가 옆에 계십니까? 바라거나기는 그 성도에게 예수님의 눈높이로 다시 한번 그 성도를 바라보는 가운데에 다시 한번 우리 공동체가 더 하나님의 예수의 사랑으로 뜨거워지고, 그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이 공동체가 안산을 넘어서 세계와 열방 가운데 정말 예수의 이름만이 높여지는 교회로서 쓰임받게 되어지기를, 또 사업장과 일터가 그렇게 주님 앞에 드려지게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느헤미야가 세 가지의 전법을 갖고 이 성전의 건축들을 해 나아가며 하나하나 일사천리 모든 일들을 잘 해결해 가는 것 같은데 공교롭게 함께 보지 않았습니다. 5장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남편들에게 면회를 왔어요. 누가요? 가족들이요. 오랫동안 아버지를 못 보고 남편을 못 봤던 여자와 아내와 가족들이 함께 이 느헤미야와 함께하고 있는 성전 건축의 현장에 왔습니다. 근데 오자마자 아내와 또 가족들이 울상인 거예요. 왜 울상이었냐? 그것은 다름 아닌 남편들이 성전 건축을 한다고 해서 밖에서 돈을 못 벌어오는 거예요. 극심한 기근에 시달리고 있고 먹을 것이 없는 이 가족들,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요? 배가 고프니까 결국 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각서들을 쓰게 됩니다. 어떤 각서를 쓰게 되냐? 혹시나 내가 빌려받은 이 돈과 이 음식에 대한 대가에 대해서 내가 지불하지 못한다면 난 집과 땅과 때로는 자녀까지도 내가 주겠습니다. 그런 각서를 쓰게 됩니다.
근데 정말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실제로요. 그리고 돈을 갚지 못하니까 실제로 딸과 그 어린 아이들이 노예로 끌려가는 거예요. 집이, 땅이 그 부유층의 사람들에게 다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같은 동족인 거예요. 어느 지역에나 가나 다 빈부격차가 있잖아요. 유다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빈부격차가 있으니까 돈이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했을까요? 돈을 꿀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돈을 꾸고 음식을 꾸는 거예요. 그러면 갚지를 못하면 그렇게 안타까운 현실의 처지에 놓여져 있는 이 가족들. 근데 이 이야기들을 남편에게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보, 우리가 지금까지 당신이 이렇게 성전 건축하는 동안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맞이하고 있었어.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들었던 남편들이 어떻게 하게 되냐? 느헤미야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맞아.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내가 이 성전의 건축을 하면서 시간과 가족들을 다 내려놓고 지금 내가 이 무엇을 하고 있었지? 라고 느헤미야를 원망하며 울기 시작하죠. 이때 느헤미야가 특단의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거예요. 5장 이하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은 느헤미야가 어떻게 이것을 처리하냐? 백성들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총독이에요. 지도자예요. 거기서 뭔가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백성들 앞에 서서, 여러분, 제가 잘못했습니다. 고리 대금업을 내가 받으면서 백성들이 더 살기 힘든 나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받지 말아야 할 돈도 저 또한 받았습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직접 한 건 아니죠. 가족들이 했더거나 아니면 그 느헤미야의 어떤 그 일을 봐주는 사람이 했었겠지요. 그런데도 느헤미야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그 자리에 서서 자신의 잘못을 외칩니다. 백성들이여, 내가 너무나 많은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이 세금 제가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제가 힘써 도와주겠습니다. 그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한번 하나님 곁으로 그 리더자의 말에 순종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올 한 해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죠.
누군가에게 잘못을 얘기하는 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미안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잘못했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었어. 여러분, 이 말 누구에게 가장 힘들까요? 아마도 가족에게 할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가장 가까운 자녀들에게, 가장 가까운 남편과 또 아내에게 이 말 하기가 참 힘이 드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자존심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은 자존심이 있으셨을까요? 있으셨겠죠. 하지만 그 자존심도 내려놓으셨어요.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공동체에, 여러분 사업장에, 여러분 이웃과 여러분의 관계는 어떠십니까? 원만하십니까? 사랑이 넘치십니까? 은혜 안에 있으십니까? 아니면 지금도 갈등과 분쟁과 분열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전쟁 위기 가운데 있으십니까? 느헤미야는 그 위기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희를 더 보살피겠다. 너희를 위해서 내가 더 헌신하겠다. 내가 잘못했다라고 뉘우칩니다. 여러분, 대화의 관계는 내 잘못을 먼저 인정할 때부터 대화의 시작이 열어지게 됩니다. 부끄러우세요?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자존심이 너무 상하세요? 아니요. 다시 한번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딸 아들아, 다가가야 한단다. 무엇을 갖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갖고. 우리가 우리 인생의 삶에 진정한 회복과 치유와 권능과 사랑은요, 다른 곳에 있지 않아요. 내 입술을 열어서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가 누구인데를 내려놓고. 여러분, 느헤미야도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지도자예요. 약점을 고발하면 고발할수록 분명히 자신이 그 위치에서 자신의 리더십에 악영향이 있을 거라 뻔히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서 그가 왜 고백했을까요? 내가 잘못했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에, 하나님의 뜻이기에 느헤미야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고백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해 한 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아직도 삐걱거리고 있는, 금이 가고 있는 가족들과의 관계가 있으십니까?
그 손을 잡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미안해. 내가 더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하고 함께 그 인사해 볼까요? 2024년도에는 내가 더 사랑해줄게. 여러분, 그런 마음 갖고 2024년도 새해를 잘 준비하고 잘 맞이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인생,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제일 먼저 했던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이여. 그가 손을 들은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가 손을 들었던 것은 사람 앞에 손을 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무기를 백성들에게 줍니다. 우리가 착용해야 할 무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착용해야 할 무기는 전신갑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의 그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나아가는 그 인생. 그럴 때 주님께서 싸울 수 있는 용기와 지혜와 지략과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 다시 한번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위기를 맞이하는 인생이 아니라 위기 때문에 다시 한번 승리하는, 그 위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인생과 우리 삶의 주인공의 역사의 한 페이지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삶의 자리에 아직도 내 마음의 자존심 때문에 입술을 열지 못하고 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하지 못하는 우리의 입술을 열어 다시 한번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한 딸들아, 아들아, 입술을 열어라. 용기를 내라. 그리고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너의 마음을 고백해라. 그럴 때 그 안에 다시 한번 예수의 평강이, 예수의 은혜가 넘친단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정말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 은혜를 정말 가슴에 담고 새해는 더 멋진 주인공의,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말씀 우리의 말씀이에요. 이 느헤미야의 말씀 그냥 한 페이지에 한 역사에 쓰여져 있고 장식되어져 있는 성경책의 인물이 아닙니다. 이 인물 주님은 우리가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한 페이지 가운데 다시 한번 이 느헤미야의 말씀에 한 페이지를 작성하기 원하신 것이 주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주인공, 그 은혜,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